우리는 녹차밭에서 멋진 형님을 만나 식사를 한 후 따수아를 향해 떠났다. 따수아로 향하는 길은 웅장하고 아름다웠지만 멀고 험난했다.
이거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야, 여기 옛날 진짜 우리나라 그 시골 논이다, 시골 논. 옛날 완전 진짜.
나는 농부의 아들이다.
내가 봐도 내가 길을 너무 잘 골랐다.
그래서 어릴 적 농산일을 도왔다. 농산일이 힘든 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진짜.
그때는 지금같이 기계가 많이 없던 시절이었다. 베트남을 보면 내가 어릴 적보다 더 열악한 환경에서 농산일을 하는 것 같아 마음이 아프면서도 어릴 적 추억을 떠오르게 한다.
오, 미끄럽다. 진짜. 진짜. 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응. 산 넘고 물 건너가 딱 맞는 편인 것 같은데. 응? 응. 드디어 포장이다.
베트남 북부 도로는 오르막 경사가 가파르다. 앞에 대형 트럭이 지나가면 먼지를 많이 일으키고 매연을 많이 내뿜는다. 최대한 빨리 안전하게 트럭 뒤를 벗어나야 된다.
에이, 포장. 물로 들어가야 돼. 먼지. 먼지. 이 새끼, 나와. 나 새끼 이거. 야, 무슨데 여기 뭘?
요 왼쪽이다. 오, 야, 여기 멋진데? 잠깐만, 스톱. 응, 찍어. 멋진데, 여기? 응. 야, 이게 뭐야? 응. 오, 시원해. 응? 응, 가, 그냥 가봐, 한번. 응. 아이씨, 어떻게 되겠지? 오, 좋아. 후후, 후후, 후후. 야, 상당히 아닌데? 어. 몸을 앞으로 해. 아빠가 들려, 들려.
체중을 앞으로 실어야지, 아니면 씨. 야, 멋진데, 좋아. 야, 저 위에가 정상인갑다. 오, 사진 한번 찍고 가게. 아니, 왜냐면 여기 위치를 알아놓을 필요가 있어서. 야. 좋아, 좋아. 야, 이거 진짜 완전 소극적인데? 아, 이거 진짜 안개만 없으면 기가 막힌다. 한국 같은 이 경치가. 가솔린. 응. 응. 오일, 오일.
가솔린, 가솔린, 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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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어,
오케이,
Đổ xăng á.
응.
얻어.
Xăng lên quán đây chỉ biết có không? Xăng nhỉ? Xăng nhà đi đi.
오토바이 연료. 얻어.
Có.
고? 여기?
응.
1-2 lít.
얼마나 가냐 물어봐, 얼마나.
여기서 얼마나 걸리나요?
Đây mà đi theo đường này lên đây, nhà đây mà. Nhà ở đây mà.
여기다
주유소까지 얼마나 가야 되냐고, 번역기 한번 해봐. 주유소까지 얼마나 가야 되는지. 응.
Đi, đi theo đây lên nhà.
응.
주유소까지 얼마나 걸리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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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 응.
따로 나간 것 같아.
응.
얘네 집에 있나봐. 여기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으로. 오른쪽.
빨 생각만 했지.
한번.
물 한 모금 먹고.
Sao đi xuống đằng kia à?
응? 따수아, 따수아.
Lên Ta Xua à?
네.
Come on.
응. 예, come on. 아니, 아까 2만 동 했던 것 같아. 2만 동, 1리터에. 2만 동. 1리터 2만 동. 아, 나 여기 완전 고지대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우, 씨. 조심해야 돼, 빨리 이제.
나와 이놈들아. 아, 멋진데? 응. 응. 야, 멋진데? 야, 길이 어디냐? 오우, 씨. 셋인데? 좋은데? 이 앞에 협곡이 멋지네. 어, 좋아. 우후! 응. 야, 근데 시간이 많을 것 같아. 이런 길로 가야 되니까. 잠깐만, 길 이상하다. 응. 저 앞에서 왼쪽으로 가는가 본데? 네, 이건 맞다, 이건. 이 바위는. 씨. 넘어가. 진정 어드벤처야. 어! 잠깐. 형 있어봐. <laughs> 안다, 씨! 어! 어, 어. 가, 가. 오, 씨! 야, 완전, 씨. 가봐. 오, 씨. <laughs> 예. <laughs> 야, 살벌하다, 길. 살벌해. 어! 야, 여기, 씨, 어떻게 사냐, 사람들. 진짜. 후! 오씨. 오. 앞바퀴 막 틀려. 오! 아니, 아니. 오, 야, 좋아, 좋아. 통과했어. 자, 아니, 근데 구글 맵이 대단한데? 어.
진짜 지금 현재 시간 6시가 좀 넘었는데 지금 71km 남았습니다. 따수아까지. 무사히 잘 갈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아, 한살이 많네. 한살이가 많아. 와, 무슨 곳이구나 여기도. 야, 여기는 도시다, 야, 도시야. 아까 저기에 비하면. 여기는 도시야. 응? 뭐? 어디서? 이게? 와, 씨발. 야, 좋아. 우후. 좋아, 좋아. 요시. 좋아, 오우씨. 좋아, 좋아. 넘어갔어. 응, 응.
바겐에서 따수아로 올라가는 산 중턱에서 타이어에 펑크가 났다. 다행히 현지인을 만나 그분의 도움으로 산길을 내려와 펑크를 수리했다.
8시 57분입니다.
운이 좋아 빨리 해결됐다.
남은 여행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베트남 북부 바이크 여행이 너무 걱정할 거 없다. 조금 더 힘들고 덜 힘들 뿐이지 어떻게든 해결이 된다.
현재 시간 9시 42분입니다. 9시 42분. 겨우겨우 여기까지 찾아왔습니다.
짐 정리하고 씻고 나가려고 합니다. 아직까지 식사를 못했습니다. 빨리 정리 좀 하고 밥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해달라고 해갖고 거기서.
이거 먹을 거야?
응, 한번 먹어보지.
응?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응. 잠깐만. 어. 어.
우리는 3월 25일 하노이에서 출발하여 따수아까지 258km를 이동했다. 계획대로 도착은 했지만 산길로 이동하는 것을 간과하여 너무 늦은 시간에 도착했다. 하노이에서 따수아로 향하는 길을 머리에 새기고 우리는 잠들었다.